사랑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 최무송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문인구청장을 비롯한 주민 복리를 위해 연일 애쓰시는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흥일동, 중흥동, 신안동, 임동, 중앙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소속 전미용 의원입니다. 본의원의 오 분 발언에 앞서 최근 한 달 사이 전국 곳곳에서 연이어 발생한 대형 산불로 인해 운명을 달리하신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피해를 입으신 모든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아비규환의 참화 속에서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신 산림청 대원, 전국의 소방대원, 의용소방대원 여러분의 숭고한 사명감과 희생정신에 진심 어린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북구의 지반 침하, 이른바 도로 위 지뢰라 불리는 싱크홀 문제에 대해 현황을 점검하고 제도 개선과 사전 예방책 마련을 위해 북구민 모두가 안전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삼월 서울 강동구 대명초등학교 인근 도로에서 발생한 싱크홀 사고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출근 중이던 삼십 세 오토바이 운전자가 오십 미터가 넘는 도로 아래로 추락했고 무려 열일곱 시간이 지난 뒤 안타깝게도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꿈 많은 청년에게 사고는 아무런 예고 없이 찾아왔으며 이 사건은 주민들의 안전 불감증을 더욱 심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고는 우리 북구에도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북구는 안전한가? 집행부에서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사월까지 우리 북구에서는 총 서른두 건의 지반 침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운암동, 문흥동, 양산동, 두암동, 풍향동, 신안동 등 북구 전 지역 곳곳에서 크고 작은 싱크홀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주된 원인은 하수관 손상, 다짐 불량, 호우로 인한 지반 약화 등으로 분석되었으며 일부 사고는 아직도 정확한 원인이 규명되지 않은 채 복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북구는 매년 지반안전관리 계획을 수립하고는 있지만 위험지역을 사전에 분류하거나 중점관리 대상을 지정하는 등의 실질적인 예방조치는 여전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반 침하에 대한 위험도 평가는 아직 시행되고 있지 않으며 지하시설물 안전점검 역시 대부분 유관조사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또한 하수도관, 통신관, 가스관, 전기관 등 개별 시설물 점검은 부서별로 이루어지고는 있지만 종합적인 지하안전 통합관리 체계가 마련되지 않아 정보가 분산되어 있고 사고 데이터 또한 통합적으로 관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고 대응 신속성과 정확성이 떨어지고 선제적 예방조치 또한 구조적으로 어렵습니다. 북구관 내 하수관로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총 천삼백칠십 킬로미터에 이르며 이 중 이십 년 이상 경과된 노후 하수관로는 팔백구십팔 킬로미터로 전체의 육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정비된 구간은 백이 킬로미터로 보수율 팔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최근 환경부에 따르면 하수관의 내구 연한은 이십 년이며 전국 하수관로의 사십삼 점 칠 퍼센트, 광주의 경우 육십칠 점 일 퍼센트가 이십 년 이상 된 노후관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북구도 이와 비슷한 수준으로 지역 내 지반 안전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고위험 지역에 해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십 년간 정밀조사 실적은 사백팔십칠 점 오 킬로미터에 불과하며 지금과 같은 속도라면 전체 조사를 마친 데만 십 년 이상이 소요될 걸로 예상됩니다. 하수관 정비 사업은 설계부터 준공까지 평균 오 년에서 최대 십일 년까지 걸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설계, 예산 확보, 인허가, 입찰 공사 등 복잡한 절차 탓에 지금도 수많은 구간이 조사조차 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현재 우리 북구가 어느 지역이 가장 위험한지조차 명확하게 파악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올해부터 기술 진단이 시작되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진단 대상은 칠십이 킬로미터로 전체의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 속도라면 전체 진단을 완료하는 데만 십구 년이 걸릴 것이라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반 침하의 주원인이 하수관 손상이라는 점에서 이와 같은 정비 지연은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심각한 위험입니다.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무시, 무시된 균열이 어느 날 갑작스레 재난으로 이어지는 일이 없도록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여기에 대해 우리 북구는 또 하나의 중대한 위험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제 지역구인 광주역을 기점으로 시작되는 지하철 이 호선 이 단계 공사가 그것입니다. 일 단계 공사가 마무리되고 북구 전역을 관통하는 이 단계 구간의 본격적인 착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하철 공사는 대규모 굴착과 구조물 설치를 수반하기 때문에 공사 과정에서 지반이 약화되고 싱크홀 발생 가능성 또한 급격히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지하철 공사 구간에는 주택과 상가가 밀집해 있어 지반 침하로 인한 주택 균열, 도로 함몰, 재산권 피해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나 북구는 이에 대비한 별도의 지반안전 영향평가 체계, 공사 전후 지반 변동 모니터링 체계, 주민 피해 예방 시스템을 아직 갖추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 복구만 반복되는 행정만으로는 더 큰 재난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방 없는 복구라는 악순환을 끊어야 할 중대한 갈림길에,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제 저는 다음과 같은 구체적 조치를 촉구합니다. 첫째, 북구 지하안전관리 기본계획을 전면 재정비하고 지하철 이 호선 공사 구간을 포함한 위험지역을 선제 지정해야 합니다. 이를 위한 싱크홀 특별대책 티에프팀 구성을 요청드립니다. 둘째, 하수관, 상수관, 통신관 등 지하시설물에 대한 전수조사를 조속히 실시하고 위험도 평가를 바탕으로 우선순위에 따른 교체 보수 계획을 구체화해야 합니다.
아울러 지알피 조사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지반 침하 위험 지도 제작도 함께 병행하여야 할 것입니다. 셋째, 지하공사 인허가 단계에서 지반안전 안전평가를 철저히 이행하고 공사 후에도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주민피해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하여야 합니다. 넷째, 안전신문고를 더욱 활성화하고 시민이 일상에서 발견한 징후를 신속히 신고하고 행정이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주민참여형 지하안전감시체계를 조속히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일련의 사건들을 반면교사 삼아 더 이상 땅 아래 균열이 우리의 삶을 위협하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하이리니 법칙을 상기하고자 합니다. 한 건의 중대사고 이면에는 스물아홉 건의 경미한 사고, 그리고 삼백 건의 사소한 징후가 존재한다는 이 법칙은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작은 균열 하나하나가 결코 가볍지 않으며 언제든 예고 없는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하안전의 시작은 미리 살피고 미리 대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 행정이 우리 주민들에게 반드시 약속해야 할 최소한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집행부의 책임 있는 지도 점검과 적극적인 협조를 강력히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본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